자, 앞에서 했었던 spherical coordinate를 하는 문제겠죠? 네, 지금 지구 센터에서 이렇게 앞쪽으로 나오는 곳이 X, 자, 오른쪽으로 Y, 근데 이쪽이 east고요. 그 다음에 North Pole 향해 가는 곳이 Z axis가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X축을 가리키는 어딘가에 영국의 그리니치가 있는 거죠. 네. 자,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제 엑시터의 coordinate를 생각해야 되는데 latitude하고 longitude가 나와 있습니다. 네. 자, 일단은 우리가 general하게 나타내기 위해서, 자, 이곳에 어떤 coordinate이 있다라고 하면, 네, 지구에서부터 이렇게 그은 값은 지구의 radius R에 해당이 되겠죠. 네. 자, 이랬을 때 우리가 XYZ coordinate 어떻게 생각하나요? 이 포인트를 그대로 XY plane에 이렇게 projection 시키면 XY plane하고는 이렇게 perpendicular하게 만나겠죠. 그래서 우리가 요 길이를 잠깐 U라고 하겠습니다. U. 네. 요 높이에 해당되는 건 그냥 Z 값이 되겠죠. 자, 우리가 U를 구하면 요 X에서 Y axis 방향으로 돌아간 요 앵글을 우리가 angle theta라고 하면 어떻게 되나요? 얘를 그대로, 네, X axis의 projection을 시키면 요 coordinate이 X고 이 coordinate이 Y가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요 XY plane하고 요 포인트를 가리키는 요 terminal side가 요 사이에 있는 앵글을 요걸 잠깐 P라고 나타내겠습니다. 자, 그러면 latitude가 뭐가 되나요? latitude가 바로 angle P가 되고요. longitude가 뭐가 되나요? 그게 바로 angle theta가 됩니다. 대신에 지금은 이게 west로 갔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 longitude에 해당되는 앵글은 반대 방향으로 갔으니까 마이너스 71도를 가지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latitude에 해당되는 앵글은 그대로 43도를 쓰시면 됩니다. 뭐 그냥 north로 가는 latitude 생각하시면 되니까요. 자, 그럼 우리가 XYZ coordinate를 생각해야 되는데 그림에서 지금 Z는 어떻게 되나요? 네. 코사인 P를, 아니네요. 사인 P를 해보시면, 네, 어떻게 되죠? Z over R이니까 Z 값은 그냥 R 곱하기 sin P. 지금은 지구 반지름이 3960이니까 3960 곱하기 sin 43도 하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U를 먼저 찾아봐야 되는데요. U는 우리가 코사인 P를 이용하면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U over R이 되니까 U는 일단 R 코사인 P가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U를 안다라고 하면 다시 이쪽 아래쪽에 있는 요 right triangle에서 어떻게 되나요? 코사인 theta 하시면 x over u고 사인 theta 하시면 y over u니까 x는 u 코사인 theta. 근데 u는 r 코사인 p가 되니까 여기에 다시 코사인 theta를 곱해주시면 되고요. 지금은 3960에 네, 코사인 43도 P값 하시고 그 다음에 latitude는 다시 코사인 이번에는 마이너스 71도 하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y는 어떻게 되나요? U sin theta가 되니까 네, R 코사인 P에 sin theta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3960에 코사인 43도 하시고 sin 마이너스 71도 하시면 되죠. 네. 자, 그래서 이걸 한번 계산기로 눌러볼게요. 자, 일단 x값부터 해보면 3960 곱하기 코사인 43도 곱하기 x값은 코사인이죠. 네, 그래서 코사인 71도 하시면 이거는 x값. 그 다음에 네, 여기서 이거를 사인 71도를 하시면 이거는 y값. 그 다음에 3960 곱하기 사인 43도를 하면 이 값은 바로 z값이 됩니다. 아, 근데 우리 잘못 눌렀네요. 이거 다 마이너스 누르셔야죠. 네. 어차피 코사인은 똑같으니까 달라질 게 없고요. 요 y 값에 해당되는 사인 값만 좀 부호가 바뀌겠네요. 네. 그래서 coordinate를 찾으면 x는 942.9, 소수점 아래 첫째 자리까지만 할게요. Y는 마이너스 2738.4, 그 다음에 z값은 2700.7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식으로 spherical coordinate에서 angle P와 angle theta, 그 다음에 R을 이용을 하면 X, Y, Z 값을 찾을 수 있습니다.